감사합니다. 아까 안내해 주시던 분 어디 계시지?
음, 저를 찾으셨나요?
네.
아, 그러면은 제가 층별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일 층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 층에는 대강당이 있고 댄스 스포츠, 단전호흡, 요가, 노래교실, 기타 여러 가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체력 단련실과 건강증진실, 건강증진실은 탁구장입니다. 그리고 요 옆에 보시면은 예약하는 프로그램가 있고, 그 다음에 식금 발매하는 기가 두 대가 있습니다. 예. 이 층을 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층은 당구장과 영화관, 시니어 스마트 체험실, 그 다음에 물리치료실, 사무실이 있습니다.
음, 시설이 너무 좋네요.
아직까지 구경할 게 너무 많습니다. 삼 층은 또 설명을 드리면은 정보화 교실, 그거는 컴퓨터, 스마트폰, 유튜브, 컴퓨터라서 작동할 수 있는 이런 정보화 교실이 있고, 그 다음에 상담실, 내 고민이 있다 이런 거는 이제 상담 선생님이 계시니까 얼마든지 고민을 상담할 수 있는 상담실이 있습니다. 장기바둑, 어르신들이 장기바둑을 뜰 수 있는 장기바둑실이고, 그리고 나름대로의 외모를 자랑할 수 있는 이미용실, 남자 같은 경우는 커트, 여자 같은 경우는 커트와 파마, 그거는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날 예약을 해가지고 다음 달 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예, 배움터 교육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사 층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 층에는 노래방, 문화교실, 문화교실 같은 경우는 뭐 첼로, 바이올린, 우쿨렐레 배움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또 제일 즐거운 우리가 점심 식사를 할 수 있는 경로식당이 있습니다.
아유, 복지관이 정말 크고 좋네요. 오길 잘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 기계가 층별로 있던데 뭐지?
안녕하세요. 처음 뵙는 분이네요. 신규 관원이세요?
안녕하세요. 금방 가입했어요.
그러시구나. 반가워요.
궁금한 게 있는데 저 기계는 뭐예요? 아까 설명 들은 것 같은데 가물가물하네요.
이건 자율신청 접수처라고 해요. 쉽게 말하면 복지관 시설 이용을 위해 미리 예약하는 기계라고 보면 돼요.
탁구장 같은?
네, 맞아요. 크게 자율이용시설과 임의용 서비스, 영화관을 예약할 수도 있고 예약을 조회하거나 취소할 수도 있어요. 사전 예약의 경우 관원증 카드가 있어야만 예약이 가능하고 사전 예약은 매주 월요일 여덟 시 사십 분에 열리며 차주 일주일 월요일에서 금요일 분까지만 예약이 가능해요. 전주 예약이 마감된 이후에는 잔여석이 남아있더라도 추가 예약은 없고 당일 잔여석은 각 실의 봉사자를 통해 대기자 대장 작성 후 이용 가능해요. 그럼 본격적으로 예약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자율신청 접수처를 통해서 예약 가능한 자율이용시설은 건강증진실, 당구장, 바둑장기실, 노래방이에요. 맨 처음 사전 예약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모니터 오른쪽 검은색 단말기에 관원증을 대주세요. 세 번째, 예약하고자 하는 실과 요일의 예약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예약 가능한 시간과 남은 빈자리 수가 나옵니다. 보시고 하고 싶은 시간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용하고자 하는 장소를 눌러주세요. 예를 들어 탁구장이나 당구장은 수준별 운영으로 확인하고 예약하시면 돼요.
또 같은 초보끼리 할 수 있으니 부담 없이 예약할 수 있겠어요.
여기까지 완료하면 접수증이 나와요. 접수증을 챙기시고 마지막으로 예약 종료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어, 친절한 설명 너무 감사해요. 그럼 영화관 예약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첫 화면에서 영화를 누르고 관원증을 단말기에 찍은 다음에 예약 가능한 날짜를 선택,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접수증 출력 끝!
잘 하셨어요.